자, 현재 재영솔루텍 주가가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장중에 십팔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자, 이전의 고점까지 넘겨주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추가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 도달되었습니다. 자, 현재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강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배경에는 삼 분기 실적이 기대 이상으로 나왔기 때문인데요. 자, 매출 사백사십사억 원 팔십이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백구십팔 퍼센트가 늘어났고 순이익은 사십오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기록했습니다. 자, 발표 직후 주가는 이십삼 퍼센트나 급등했는데요. 자, 단순한 개선을 넘어서 완전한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이익 흑자 전환은 시장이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포인트입니다. 자, 현재 회사 측에 따르면 고사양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 매출이 전년 대비 이백이 퍼센트 폭증하면서 전체 실적을 견인했고, 특히 업계 최초로 개발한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생산 수율이 안정화되면서 수익성이 대폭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분기 초기 대량 양산 과정에서 한 차례 수율 하락을 겪었지만 이번 분기에 완전히 회복하면서 주가는 상승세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는 차세대 액추에이터 기술입니다. 자, 수율의 안정화는 이익률의 정상화로서 본격적인 캐시 카우 진입이라는 뜻입니다. 자, 현재 재영솔루텍은 사 분기에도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 채택 모델 확대와 주요 고객사 점유율 상승으로 실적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오아이에스 매출은 올해 천억 외형 달성 가능성까지 열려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오아이에스 단가가 높기 때문에 모델의 확대는 곧바로 실적 상승까지 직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점유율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더욱더 레벨업 할 수 있는 가능한 구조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또한 재영솔루텍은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된 스마트폰 카메라 액추에이터 전문 제조기업으로 재영비나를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으며 오아이에스 전 제품 액추에이터를 모두 생산하는 국내 유일 기업입니다. 자, 정밀구동 기술과 대량 생산 인프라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 개발과 양산, 정공정을 자체적으로 대응하면서 품질 관리까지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국내 유일의 풀 라인업 생산이라는 겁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고도화 트렌드가 이어지고 있고 액추에이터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심에는 바로 재영솔루텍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드리자면 실적 turnaround와 기술 경쟁력의 강화, 시장 점유율까지 상승하면서 이 세 가지 모멘텀이 맞물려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는 앞으로 스마트폰 카메라 고사양화의 핵심 기술이고 수율이 잡힌 지금부터는 실적이 가속적으로 반영되는 구간입니다. 자, 오아이에스 매출이 이백이 퍼센트나 증가했고, 자, 거기에 흑자 전환까지 사 분기 실적 모멘텀은 천억 외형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고, 자, 이 데이터만 봐도 회사는 이미 업사이클에 진입했고 스마트폰 업황 회복의 첫 번째 수혜주로서 위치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술력과 생산 인프라, 풀라인업, 점유율의 상승까지, 자, 이 모든 요소가 맞물려져 있는 재영솔루텍은 단순한 단기 테마를 넘어서 본격적인 실적 위주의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재영솔루텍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는 재영솔루텍을 반드시 이번 기회만큼은 꼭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극대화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장시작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일곱 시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 일곱 시 급등 추천 종목. 자, 오늘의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자, 매수가는 삼만 이천구백 원이고 매도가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사이트는 실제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어제 요청해주신 분들은 총 쉰아홉 명이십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가려놨고요. 자, 오늘의 장전 급등 종목 지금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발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오십아홉 명에게 전부 다 발송이 완료되었고요. 자, 우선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사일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장전 일곱 시에 급등 문자를 발송해드렸고, 자, 저가는 삼만 이천육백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는 삼만 이천구백 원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린 가격에서부터 무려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매일 오전 일곱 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도 한번 소액으로 급등 종목 추천 종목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이니만큼 소액으로도 충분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주주님들의 계좌가 수익까지 연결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